인스타에 블박을 올렸더니 너도 나도 멈췄어야지. 아, 저거 저 어떻게 못, 못, 못 멈춰. 옆으로 피하는 게 최선이다 등등 의견이 분분해서 어떤 대처가 최선인지 궁금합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남편분이 운전하시고 그리고 뒷좌석에 엄마랑 아내랑 애기랑 그리고 그 강아지, 강아지가 같이 있었습니다. 자, 다 어떤 상황인지 여러분들하고 과연 어떠실까요? 가보겠습니다. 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의 블박차 백육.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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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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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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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예. 다시 한번 보시죠. 예. 어, 여기부터 하나, 둘, 셋, 넷, 아.
안 박았어.
어휴. 예. 지금 블박차 속도가 이제 감속됐어요. 예. 이분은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일 차로를 피했습니다. 이런 사고, 이거 인스타에서 이때 브레이크 잡아서 멈췄어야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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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차로를 변경해? 브레이크 잡았어야지. 저를 어떻게 멈춰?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예. 우선, 아, 우선 투표 먼저 해볼까요? 앞차가 튕겨지는 순간 급제동해야 된다. 브레이크 밟으면서 옆으로 피해야 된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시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투표 시작. 어, 앞차가 튕겨지면서 거리는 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뭐가 가다가 앞에 뭐 있는 것하고요, 순간적인 상황하고는 그게 판단이 좀 어렵죠. 음, 아, 급제동했어야 된다가 사 퍼센트 있네요. 급제동, 급제동은 멈출 수 있나요? 멈춰질까요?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한 팔십 미터 정도 필요하죠. 예, 근데 팔십 미터는 가다가 앞에 뭐가 있을 때고요. 지금처럼 뭐 옆에 튀어들어오면은 현실적으로 아까 제가 사 초 정도 좀 지나는 것 같은데요. 시속 백육으로 가다가 사, 오 초 만에 멈출 수 있나요? 이것은 제한속도 백십인 도로였습니다. 저는 이분이 진짜, 진짜 최선을 다하셨다 생각해요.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저 차가 튕겨지고서 몇, 튕겨지고 백육으로, 자, 지금, 예, 하나, 둘, 셋, 넷, 넷. 사 점 오 초 걸리는 건 사 점 오 초요. 사 점 오 초, 사 점 오 초, 사 점 오 초. 사 점 오 초 멈추는 게 이게 쉽나요? 급제동하게 되면 또 어떻게 되나요? 또 차가 핑그로 돌 수도 있잖아요. 또 뒤에, 뒤에서 또 어떤 차가 오고, 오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자, 이분한테 제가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다행히 블박차는 아무런 피해가 없었나요? 네, 정말 다행히도 운이 좋게 저희는 다치지도 않았고 차에 흠집도 없었습니다. 뒷좌석에 벨트를 맨 아이가 다 자고 있었고요. 아내분, 저와 강아지가 타고 있어서 위험할 뻔했죠. 지금 인스타에 영상을 올렸더니 아주 조회수 폭발하면서 서로 의견들 내면서 싸우고 난리가 났네요. <laughs> 방송에 나온다면? 네, 지금 방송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시속 백육인 상태에서 멈췄어야 한다는 의견이 많던가요? 도저히 못 피한다, 멈췄어야 한다라는 의견이 몇대몇 정도인가요? 질문자는 똑같은 상황을 만나게 되면 이 차로에 사고 없이 멈출 수 있을까요? 거의 의견이 반반이에요. 야, 반반이래. 근데 한문철 티비는 어, 지금 남편분처럼 감속하면서 브레이크 잡으면 피하는 게 옳다. 저 급제동하는 게, 아, 하나 차로 같은 급제동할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피하시는 곳이 있으면, 음, 그래서 구십육 퍼센트는 지금 남편분이 잘하셨다. 어, 사 퍼센트는 으아! 급제동했어야 된다. 근데 인스타에서 반반이라네요. 운전은 남편에게 제가 물어봤죠. 왜 브레이크 세게 밟지 않았냐고. 저는 왕초보라서 그때 브레이크 <laughs> 그랬더니 아이와 저 그리고 강아지 때문에 세게 밟을 수 없고 세게 밟으면 앞으로 예, 그 안전벨트 매들 팍 풀도 되잖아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더 최대한 밟으면서 피했던 거라고 하네요. 또 같은 상황이 벌어진다면 전복된 차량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상황에게 정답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일 차로 피했는데 그 차가 다시 또 일 차로 올 수도 있어요. 그게 정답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최대한 아니 내 앞에 뭐 있어 그걸 피하는 거, 저는 남편분이 잘하셨다, 잘하셨다는 생각입니다. 구십육 퍼센트도 저랑 같은 의견이고요. 또 만약에 멈췄다, 급히 멈췄다면 뒤에서 오는 차량과 사고 날 수도 있고요. 과연 멈출 수는 있었을까? 멈추는 게 현실적으로 쉽지도 않죠. 옆으로 피한 게 잘한 것인지 모르지만 정말 운이 좋았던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 예, 잘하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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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습니다. 아, 이거 짤방 올라가면 또 의견이 어떻게 나올까요? 인스타에서는 무조건 꽉 밟았어야지. 아니야, 피한 거 잘했어. 못, 못, 못 멈춰. 반반이었는데 댓글의 반응은 과연 어떻게 나올런지 궁금해집니다. 아, 이분께 선물을 선물 보내드릴게요.
선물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제가 뭐 선물 하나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만약 고속도로에서요, 저러다 막 사고 났으면 어떻게 될까요? 가로등도 없어요. 지금 이곳에, 자, 보세요. 아, 가로등 저기 있다. 아, 가로등이 있는 데는 저기 아마 터, 뭐지? 터널 입구나 교량이라서 그런가? 가로등이 저기 있네. 예. 예. 근데 가로등, 만약에 저런 가로등이 있어도 고속도로가 어두워요. 네. 그리고 이 만약에 이곳이 가로등이 없는, 없는 곳이라면, 이, 이런 곳에서 하거나 이런 곳에서 저 차 때문에 튕겨져서 나랑 부딪혔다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최대한 빨리 비상등 켜놓고 차를, 어, 갓길로 빼야 되는데, 차를 못 움직이면 어떻게 되나요? 차 못 움직이면은 그러면 빨리 내가 탈출해야 됩니다. 탈출해서 뒤에 오는 차들한테 조심하라고 이거 후레쉬를 이렇게 이렇게 비춰줘야죠. 그런데 그때 어, 이런 후레쉬를 차에다 넣고 다니는 분들도 계시지만 없는 분들도 계시죠. 그러면 스마트폰을 갖고 이렇게 스마트폰에 어, 스마트폰, 아이고 또 이게 또 평소에는 지문을 했는데 또 암호를 넣으라고 그러네. 이거 이, 이거 흔들면 이게 보이나요? 이거? 이거 흔들고 있어요. 이거 반딧불이에요. 그래서 어, 만약에 고속도로에서 밤에 사고 났으면 일단 차를 안전한 곳으로 빼야 되고, 만약에 차를 못 빼, 차가 안 움직여지면 그럼 사람이 먼저 탈출해야 됩니다. 사람이 먼저 탈출해서 그래서 뒤에 오는 차들에게 여기 사고 났어요 하는 것을 알려줘야 되는데요. 근데 그때 어, 이 후레쉬보다 더 잘 보이는 걸 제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뭘까요? 진짜 이 후레쉬보다 더 잘 보이는 거예요. 자, 보시죠.
그러면 안 보여.
라이트 켜봐. 네, 이거 킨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예. 요거 켰는데, 요거 켰는데도 저렇게 밝아요.
켜야 보이니까.
예. 그러니 여기서 아무것도, 이거 안 킨 거예요. 안 켰을 때고, 자, 라이트 켜봐.
그러면 안 보여.
라이트 켜봐. 자, 그럼 라이트를 켜주세요. 네. 예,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요. 하향등, 하향등으로 백 미터에서 이렇게, 이렇게 보입니다. 이건, 이건 스마트폰으로도 이 정도니 이 옷을 제가 개발해냈습니다. 제가 한 거진 한 작년 가을, 늦가을부터 생각을 해서요. 거의 일 년 만에 구월 십오일경에 이 옷이 나오는데요. 제가 이 옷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나만 보내드리면 그 부인하고 같이 입으시라고.
두 벌 보내드리겠습니다. 인스타에서는 오십 대 오십, 유튜브 한문철 티비에서는 과연 몇 대 몇일까요? 아, 꼭 브레이크 잡았어야 돼. 아니야, 못 멈춰. 과연 몇 대 몇일까요? 운전자 보험 하면 누가 생각나시나요? 그렇죠. 저 한문철이죠. 대한민국 대표 운전자 보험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 예전에 운전자 보험은 법원에 기소된 이후에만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받을 수 있었지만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업계 최초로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의 선임비를 지원받을 수 있게 만든 거 알고 계시죠?
특약 한 사고당 실손 비례보상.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놓친 게 하나 있었습니다. 어, 하 실장, 어제 맡은 그 형사사건 선임계하고 의견서 제출했죠?
어, 변호사님, 그게 아직
어, 그거 서둘러야 되는데.
변호사 수임료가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어, 그 사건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 지원해주는 운전자 보험 아니었나요?
그렇긴 한데요. 보험사에서 곧바로 선임료를 지원해주는 게 아니라서 의뢰인이 돈을 빌리러 다니느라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니, 보험도 가입되어 있는데 돈을 빌리러 다닌다고요? 이게 무슨 얘기죠? 지금까지의 운전자 보험은 내 돈으로 먼저 변호사 비용을 지급하고 나중에 보험사에 청구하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큰 돈을 마련하는 게 쉽지는 않죠. 그런 경우에 대비하기 위해서 운전자 보험에 가입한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 문제점 해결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도 저와 DB손해보험이 함께 만들었습니다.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변호사를 선임하는 즉시 선임비의 오십 퍼센트를 곧바로 지급합니다. 타인 사망, 중대법규 위반 중상해 일에서 삼 급 시 가입금액 한도 내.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든 초기 대응 플랜 한 번 더 앞서가겠습니다. 지금 알아보시죠? 일육사사 공공칠공, 일육사사 공공칠 빵! 보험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